셀리아의 차원 너머의 밤에. 안녕하세요, 셀리아입니다. 벌써 저희 라디오가 934회째를 맞이하고 있네요. 처음엔 제 취미로 시작한 라디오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차원관리국 사관학교의 공식 교내 방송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다 훈련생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덕분이겠죠? 아, 여러분. 최근에 디멘션 801의 동아나라에서 새로운 훈련생분들이 입학하신 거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디멘션 801의 자칭 천재 아티팩터, 엘림스 스마일! 오!
엘림스다. 그리고 자칭이 아니라 공인 천재 아티팩터니까 참고하길 바라지.
공인이요? 그럼 동아나라에서 공식적으로 천재 아티팩터로 인정받으셨다는 건가요?
아니, 나 스스로가 인정했지.
네. <laughs> 아, 참 재미있는 분이시네요. 아, 셀리아의 차원 너머의 밤에. 라디오는 총 2부로 구성되어 있고요. 1부는 저희 라디오에 익명으로 접수된 사연들을 소개해드리는 차원관리국 대나무숲 코너. 그리고 2부는 청취자분의 고민을 상담해드리는 무엇이든 물어보실 코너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엘림스님? 1부 시작에 앞서 간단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난 그알 시즌2를 차원관리국에서 진행해달라는 요청을 받고 섭외에 응한 거다. 그런데 뭐? Special guest? 934회 특집? 하, 어이가 없군. 기왕 나온 김에 장단은 맞춰주겠지만 큰 기대는 하지 말도록.
네, <laughs> 멋진 각오 잘 들었습니다. 벌써 많은 훈련생분들의 메시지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네요. 셀리아 언니 기다렸어요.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9415님. 셀디님 오늘도 잘 부탁해요. 네, 저도 잘 부탁드릴게요. 3465님. 마침 엘림스님한테도 많은 메시지들이 왔네요. 엘림스 쟨 뭔데 반말함?
내 맘이다.
<laughs> 엘림스는 왜 나옴?
섭외받았다.
어이, 엘림스 스마일, 스마일 해봐. 아, 네. 엘림스님, 소통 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경력직 다우시네요.
자, 1부 시작에 앞서 먼저 간단히 홍보를 할 내용이 있는데요. 지난 14일부터 31일까지 차원관리국 이벤트 게시판에서 여러분들의 새해 목표를 받고 있습니다. 이 중 채택된 내용은 저희 라디오 다음화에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채택되신 분들께는 소정의 선물을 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사연부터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차원관리국에 최근 입학한 훈련생입니다. 사실 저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절 바라봐주지 않습니다. 뭔가 설레는 사연인데요.
그 녀석이군.
아니, 엘림스님, 사연 주인공을 무슨 범인 지목하듯이 말씀하시네요. 아, 계속 읽어볼게요. 이전에 실수로 정신 나간 인간한테 상담받으러 갔다가 제 짝사랑이 동네방네 소문이 나버렸습니다.
기껏 도와줘도.
음? <laughs> 요즘 차원관리국에 와서도 그 사람은 저 기생오라비 같은 녀석만 쳐다보고 있네요. 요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녀석을 내가 힘으로 찍어 누르면 그 아이가 나를 봐줄까? 셀리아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참고로 엘림스님 생각은 안 궁금합니다. 네, 이런 사연이 왔네요. 확실히 엘림스님을 아는 분인가 봐요. 그런데 힘으로 찍어 누르다니 너무 동물의 세계 느낌인데요.
맞아.
네?
짐승 맞다고. 그리고 상대 녀석도.
네. 아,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셀디님. 사관학교 1학년 학생 중 한 명입니다. 먼저 셀디님께 사과의 말씀부터 드리고 싶어요. 지난번 점심시간에 축구하다가 유리창 깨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들었는데 셀디님이 창문 보수를 다 해결해 주셨다고 들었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떤 분인지 알겠네요. 그래도 다음번엔 조금 더 조심하는 걸로. 자, 다음 사연 한번 볼까요? 이번엔 학교 생활 관련한 사연이네요. 안녕하세요, 셀디님. 사연을 보낸 이유는 저희 학년 친구 중에 이론 수업을 매일 빼먹는 친구가 있어서요. 이러다 그 친구만 혼자 1학년에 남게 될 것 같은데 도와줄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동화나라에서 온 학생들 중 수업에 자꾸 빠지는 학생이 딱 두 명이 있죠. 한 명은 이 옆에 키다리 아저씨, 그리고 다른 한 명은 1학년의 아주 귀여운 학생인데 면담하고 타이를 때마다 알겠다고 대답은 잘 하면서 <laughs> 말을 안 듣더군요. 뭐 대답한 사람은 자기가 아니라 다른 영혼이라나 뭐라나. 아, 그리고 과연 이 친구만 1학년에 혼자 남게 될까요? 예습, 복습 철저히 하시고 학생분들 모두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사연은 엘림스님이 소개해 주시겠어요?
그러지. <clears throat> 안녕하신가. 이 영감은 사연을 보낼 때도 말투가 이 모양이군.
누군지 알겠네요.
나는 1학년 학생일세. 무려 1학년. 아주 파릇파릇한 신입생이라네. 나는...
응?
이게 끝이다.
아,
일단 이 양반은 역시 학년 진급을 일부러 안 한 모양이군. 살 만큼 산 양반이라 신입생의 느낌이 마음에 들었나 본데.
어쩐지 늘 성적은 엉망인데 항상 여유가 넘쳐 보이더라니.
그리고 또 평소처럼 느긋하게 사연을 쓰다가 사연 마감 시간에 쫓겨 급히 제출을 한 것 같군.
소정의 상품에 눈이 멀었군요. 수업 과제는 하나도 안 하다가 상품이 걸린 사연은 이렇게까지.
영감, 당신 사연은 채택 취소야. 상품은 없다. <laughs>
뭐, 그렇다네요, 영감님. 사연 접수하느라 고생하셨고 수업 과제나 열심히 좀 합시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군요. 사연 채택되신 분들께는 저희가 따로 연락드려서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부는 여기서 마칠게요. 신청곡 나이트. 잘 들어주시고 저희는 2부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One and only night 내가 원하는 대로 끝없는 어둠 속에 빛난 잊고서 나를 봐. 이 판을 뒤집어 They call me night for fight.
네, 솔지님이 불러주신 나이트였습니다. 풀 버전은 음원 사이트나 테일즈런너 유튜브에서 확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차원 너머의 밤에 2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제 옆엔 special guest 엘림스님이 나와 계시고요. 2부 시작한 김에 들어온 메시지 한번 읽어볼까요?
OST 너무 듣기 좋아요. 제목 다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2339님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목은 나이트, 밤 나이트 아니고요. 기사 나이트입니다. 엘림스님, 제 스타일이에요. 남자친구 있나요? 라고 3824님이 보내주셨네요. 엘림스님이 직접 대답해 주시겠어요?
무슨 의미지?
<laughs> 또 엘림스님한테 메시지가 왔네요. 엘림스님, 맨날 게스트 놀려먹다가 직접 게스트 되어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저는 너무 신나요. 라고 왔네요. 동화나라에 있을 때 게스트들을 많이 놀리셨었나 봐요?
그것이 알고 싶다는 게스트들을 놀리기 위한 컨텐츠가 아니야. 게스트들을 데리고 진실을 파헤치는 저널리즘 프로그램이지. 다음엔 당신도 꼭 그 아래 초대해주겠어.
아, 그래주신다면 영광이죠. 자, 그럼 2부도 힘차게 시작해볼까요? 2부는 무엇이든 물어보실 코너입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많은 사연들 중 고민이 있던 분을 뽑아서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는 코너인데요. 오늘의 고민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까요? 네, 익명의 런너님이 접수해주신 사연이네요. 차원관리국에 와서 보니 과학기술 전공과 마술 마법 전공이 나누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쪽이 더 비전이 좋은 전공일까요? 라고 아예 직접적으로 질문을 던져주셨네요. 많이 어려운 질문인데요. 비슷한 예로 어느 다른 차원에선 문과와 이과로 나뉘어 논쟁을 벌이기도 하더라고요. 오늘은 special guest 엘림스님이 있으니 한번 의견을 물어볼까요? 엘림스님은 과학기술과 마술마법 어느 쪽이 더 비전이 있다고 보시나요?
당연히 과학기술이다.
그렇군요. 전혀 고민 없이 바로 답변해 주셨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아티팩트들은 원래 알 수 없는 힘을 내는 유물 정도로 알려져 있었지. 나는 이 아티팩트들을 끝없이 실험하고 연구하면서 과학적으로 접근했지. 그 결과 대부분의 아티팩트의 비밀들을 밝혀내고 높은 정확도의 예측을 하는 그야말로 천재 아티팩터가 될 수 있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가 있어. 만약 원인이 없다고 생각된다면 그건 진짜 원인이 없는 게 아니라 아직 원인을 모를 뿐이다. 이를 과학과 기술로 밝혀내지 않고 미지의 영역에 있는 마법으로 치부하는 순간 진실은 영원히 밝혀낼 수 없게 될 거다.
아, 그렇군요. 하지만 뭐든지 예외가 있는 법입니다. 그리고 세상 모든 일이 과학으로 증명되지 않는 현상들도 있겠죠. 엘림스님의 이야기처럼 단지 지금 증명을 못할 뿐 언젠간 과학적으로 밝혀질 것이다 라고 한다면 그 언젠간이 언제가 될까요? 100년 후? 1000년 후?
먼 미래에도 밝혀지지 않는다면 그때 가서야 이건 과학으로 밝힐 수 없다라고 인정을 하면 될까요?
과학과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다. 내가 동화나라에서 알던 상식들이 차원관리국에 와서 아주 많은 변화가 생겼지. 동화나라에선 언제 밝혀질지 모를 현상들이 차원관리국에선 쉽게 밝혀질 수도 있고 오늘까진 보이지 않던 것들이 내일은 보일 수도 있다. 함부로 단정짓지 않고 예측과 가설을 끊임없이 검증해 나가며 연구해서 밝혀내는 것. 그것이 진짜 과학이고 기술이지.
네, 잘 알겠습니다. 아, 엘림스님은 완전히 과학기술파이신가 봐요. <laughs> 자, 엘림스님, 그럼 이건 뭘까요?
기술이 대단하군.
마법이 아니고요?
기술이다.
제가 쓴 마법인데요.
내 연구실로 오면 이게 과학에 근거한 기술이라는 것을 증명해주지.
데이트 신청인가요? 아, 엘림스님은 제 스타일 아닌데. 네, 엘림스님 의견 잘 알겠고요.
뭘 잘 알아!
과학기술과 마법 중 어느 쪽이 더 비전이 있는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훈련생 여러분, 전공에서 비전을 찾지 마시고 스스로의 비전을 찾아서 더 어울리는 전공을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전공을 잘못 선택해도 여러분에겐 언제든 새로운 기회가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그럼 셀리아의 차원 너머의 밤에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엘림스님, 마지막으로 할 말 있으신가요? 네, 할 말 없으신가 보군요. 그럼 훈련생 여러분, 잘 자요.
이 정도면 차원 천체간 열쇠 주지?
고작 한편으로 차원들의 역사와 정보와 미래가 있는 곳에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어? 꿈 깨. 다음에 봐. 아, 맞다! 런너들 모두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고 멀쩡한 모습으로 훈련장에서 봅시다. 엘림스, 한마디 하지?
뭐, 크리스마스 좋지. 근데 산타란 존재는 말이야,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상상 속 인물이.